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 아파트 확장 부분의 단열과 그리고 벽면 단열에 대하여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상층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철거한 후에 상작업이 지금 완료된 상태입니다. 상작업이란 목재로 뼈대를 세우는 작업인데요. 이것은 석고보드를 붙이기 위한 사전 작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베란다였던 확장부 천장 외벽 쪽에 맺힌 결로 영상입니다. 다음은 샤시 위쪽 커튼박스 영상입니다. 커튼박스는 아파트마다 모두 제각각인데요. 다행히 이곳은 커튼박스에 틈이 있어 폼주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우레탄폼 시공한 후의 영상입니다. 우레탄폼은 난연 재질이고요. 밀도가 매우 높아서 단열 성능이 매우 뛰어나며 기밀 시공이 됩니다. 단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밀 시공입니다. 우레탄 폼의 가장 큰 장점은 벽이나 천장이 완전히 밀착되어 단열 효율이 높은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틈새 없는 기밀 시공으로 하자 없는 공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석고보드도 마감하고 걸레받이까지 마감한 후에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는 섬세하고 완벽한 공사를 추구합니다. 감사합니다.